아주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에게 항상 커서 다른 거 하지 말고 무조건 교사가 되어야 한다. 그게 효도하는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꿈을 가져본 적 없이 교사의 꿈을 가지고 컸습니다. 지금은 유치원 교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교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가장 먼저 좋아하신 건 아버지나 새어머니가 아니었고 다름 아닌 할머니 할아버지셨습니다. 두 분은 저를 안고 볼을 비비면서 얘가 어릴 때부터 조용하고 소심해서 누굴 닮아 저러나 했는데 지금 보니 아범 닮아 야무지고 똑똑하네. 신중한 게 딱 아범 어릴 때 닮았네. 하셨죠. 그게 처음 듣는 칭찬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는 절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거든요. 그 당시에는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어린 제가 느낄 수 있을 정도였죠. 그래서 어릴 때는 저도 할아버지 할머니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처음엔 제가 다가가 손도 잡아보고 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는 제 손이 닿기만 하면 그 순간 정말 경멸의 눈빛으로 저를 보셨죠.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께 가는 날이면 아버지에게 가기 싫다고 해봤지만 그럴수록 아버지는 절 다그치시며 나는 너를 그렇게 버릇없이 키우지 않았다 하시며 훈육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예의를 중요하시는 분이라 예의 없게 구는 것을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엄하게 자랐죠. 어디 가서 밉보일 짓은 해선 안 되고 항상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했습니다. 혹시라도 말실수를 하는 날이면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집에 찾아와 아버지에게 그러게 저런 거 키우지 말자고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 동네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니지 못하겠다 라며 언성을 높이셨죠. 그러면 아버지는 아무 말 안 하고 듣고 있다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집으로 가고 난 후에 방에 들어오셔서 제 종아리를 때리셨습니다. 내가 밖에 나가서는 입 다물고 있으라고 했어 안 했어? 하시면서요. 당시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그저 무릎을 꿇고 빌면서 아버지께 잘못했다고 다신 안 그러겠다고 하는 게 전부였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게 큰 잘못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저 동네 어르신 한 분이 제게 다가와 예쁘게 생겼네 하며 토닥이셨을 때 그게 싫어서 하지 마세요 했을 뿐이었거든요.
그분이 하필 할아버지 할머니께 가서 자기는 이뻐서 토닥거린 건데 누굴 변태로 만든다며 투덜대셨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걸 듣고 그날 집으로 찾아오셔서 제게 손가락질하며 그분이 어떤 분인 줄 알고 그러는 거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걸 유별나게. 그러는 게 꼭 그 여자 닮았어. 라며 제게 자꾸 그 여자 그 여자 했었어요. 그땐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죠. 아버지께 물어볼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엄하신 분이라 영양가 없는 소리 하는 걸 싫어하셨거든요. 새어머니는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에 비하면 그나마 다정한 분이셨던 게 그나마 다행이었죠. 둘이서만 있을 때는 잘해주셨지만 온 가족 다 같이 있으면 다른 분들과 똑같이 저에게 무신경하셨어요. 그래도 용돈은 진짜 부족함 없이 주셨고 늦게 들어와도 별다른 말씀 안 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놀다가 막차를 타고 집으로 온 날이 있었는데 그날 아버지께서 새어머니와 대화 중이셨어요. 제가 온 줄도 모르셨는지 아버지는 새어머니께 그래도 지가 엄마라고 그 난리 치는 거야. 재수없게. 그러게 누가 우리 부모님께 대들라고 했어? 그 여자는 자기 복을 제 발로 차버린 거야. 그러니까 당신 혹시 그 여자한테 연락 오면 상대하지 마. 라고 하는데 혼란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새어머니가 무뚝뚝하시긴 하셔도 여태 친어머니처럼 살뜰히 챙겨주셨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엄마의 사랑이 부족하다 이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태 저에게 친어머니가 계신 줄 몰랐었던 거죠. 그래서 혼자서 생각만 하다가 아버지에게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아버지, 저번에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니지만 우연히 지나가다가 어머니랑 말씀하시는 거 들었는데 저에게 친어머니가 따로 계신 건가요? 왜 말씀 안 해주셨어요? 하니 아버지께서 네가 잘못 들은 거야. 친엄마는 무슨 친엄마? 하며 말을 돌리셨어요. 그런 아버지를 보고 뭔가 숨기는 듯 보였습니다. 아버지에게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하니 아버지는 처음으로 제게 우물쭈물 하시면서 네가 생각하는 게 맞다. 지금 엄마는 새엄마야. 네 친엄마는 너 낳고 딴 남자랑 바람이 나서 널 내팽개치고 그 남자랑 도망을 갔어. 그래서 나는 피덩이인 널 버린 그 여자와 연락을 끊고 이혼했다.
그러고 지금의 네 엄마와 재혼을 해서 널 키웠지. 네 엄마는 정말 착한 사람이야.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널 버리지 않고 거뒀으니. 그러니 친엄마는 찾을 생각은 절대 하지 말아라. 그 여자는 널 버린 여자야. 하셨죠. 그날 처음 출생의 비밀을 알았어요. 그날 이후 아버지께서는 틈만 나면 제게 들리도록 친어머니에 대해서 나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전 친어머니가 정말로 나쁜 사람이라 생각했죠. 아무리 다른 남자와 사랑에 빠졌다고 해도 자기 자식을 버리고 그렇게 매정하게 떠나버리나? 나는 절대로 그러지 말아야지. 아니, 그냥 애초에 결혼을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누구도 상처받지 않아. 그렇게 다짐했죠. 그렇게 저는 다시 바쁘게 일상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 실습을 나가기 시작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죠. 일하면서 점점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또 그런 아이들이 너무나 사랑스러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꿈을 키웠고 결국 저는 원하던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을 하고 있던 어느 날 누군가 절 찾아왔어요. 그때 저는 돌보고 있는 아이 중 한 아이의 학부모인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절 찾아온 건 놀랍게도 제 친어머니셨어요. 다시 생각해도 신기했던 게 정말 누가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첫눈에 딱 알아봤습니다. 아, 이분이 날 낳아주신 사람이구나 하고요. 그렇게 한참을 바라보고 있다가 저는 당황하지 않고 모른 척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나요? 그러자 그분은 저를 보고 떨리는 목소리로 시아야 하며 부르며 다가오셨어요. 그 순간 저는 뒷걸음질을 치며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이름은 시아가 아니거든요. 저는 그래서 죄송한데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저는 시아가 아니에요. 하니까 친어머니는 당황하시며 그럴 리 없다며 제게 다가와서는 네가 시아가 아니면 누구라는 거니? 시아야, 엄마야, 엄마 모르겠어? 아니면 너무 오래돼서 잊은 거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빨리 오려고 했는데 이렇게 늦을 줄은 몰랐어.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 우리 아가. 하며 눈물을 뚝뚝 흘리시더군요. 그 모습에 유치원 선생님들이 하나둘씩 나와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저는 그걸 보며 일단 자리를 옮겨야 할 것 같아서 근처 카페로 가자고 하고는 거기로 모시고 갔습니다.
거기서 저는 자리에 앉기도 전에 일단 죄송한데 저는 시아가 아니에요. 뭔가 착각하신 것 같은데 제 이름은 시현입니다. 아니, 친어머니는 보여줄 게 있다며 가방을 다급히 뒤지셨고 그리고는 제게 사진 한 장을 내미셨어요. 그 사진에는 갓난아이를 안고 있는 한 여인과 그 옆에 환하게 웃고 계시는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을 보고는 정말 진짜 이분이 친어머니였구나 했죠. 그리고 어머니께 왜 찾아오셨어요? 아버지께 들었어요. 저 어릴 때 버리고 가셨다고요. 근데 지금 와서 뭘 하시려고 나타나신 거죠? 이제라도 엄마 노릇 하고 싶어서 오신 건가요? 라며 쏘아붙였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는 울면서 제게 내가 널 버렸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난 단 한순간도 널 버린 적이 없어. 네 아빠가 그렇게 말했니? 내가 어린 널 버렸다고? 하며 울부짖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아버지가 전부 다 말씀해 주셨어요. 어머니가 저를 낳자마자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나서 절 버리고 그 남자와 떠나셨다고. 그러니 찾지 말라고 하셨어요. 제 말을 듣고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면서도 화를 꾹꾹 참으시는 듯 했습니다. 그러고는 제게 말씀하셨죠. 바람은 내가 아니라 네 아빠가 폈어. 내가 다 알아버리니 시댁에서는 손을 써서 널 가로챘고 네 아빠와 이혼하라며 날 협박했어. 자기 아들과 이혼하지 않으면 널 영영 볼 수 없을 것이라며 널 데리고 협박하는데 나는 다른 모든 것은 다 포기할 수 있어도 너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단다. 그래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지. 하지만 그 후에 너희 아빠는 이런저런 이유로 널 데려오지 않았고 얼마 뒤에 너랑 네 아빠가 미국으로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 큰 나라로 간 너를 내가 찾을 방법이 없더라. 나는 그렇게 너를 낳음과 동시에 널 잃었다. 그래도 나는 널 포기하지 않았어. 수소문 끝에 네가 있다는 곳을 찾았지만 시부모님이 널 만나지 못하게 했지. 널 만나면 본인 아들의 잘못이 세상에 알려질까봐 무서웠던 거야. 그래서 날 찾아와 다시는 널 못 보게 만들었지. 그렇게 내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못 찾던 널 우연히 며칠 전 여길 지나가다가 본 거야. 처음엔 긴가민가 했어. 근데 아무리 봐도 내 딸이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다. 미안하다.
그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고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그동안 할머니 할아버지가 절 왜 그렇게 미워했는지 그제야 이해가 되었죠. 저는 어머니에게 알겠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 뭘 어쩌고 싶어서 그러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제 손을 잡으면서 배 안 고프냐고 밥이라도 먹고 헤어지자고 애원했어요. 하지만 저는 머리가 너무 아파서 조금 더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죄송하다 사과를 하고 뛰어나갔죠. 그날 그렇게 미친 듯이 달려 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새어머니는 제게 왔니? 일찍 왔네? 하고는 방으로 들어가시더군요. 그 모습에 마음속 어딘가 꿈틀거렸어요. 그날 저녁 아버지께서 저를 서재로 불렀고 아버지는 제게 사진을 한 장 보여주시더군요. 제가 결혼할 사람이라고 하면서 말이죠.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알아온 그 사람은 학벌도 좋고 집안도 좋고 뭐 하나 빠지는 곳이 없으니 무조건 결혼해라고 하셨어요. 그 말에 전 결국 터져버렸고 아버지께 대들었습니다. 왜 제 인생을 아버지 마음대로 정하려고 하세요? 제 인생인데 왜 아버지랑 할아버지 할머니가 관여하시냐고요? 하며 소리를 지르니 아버지는 어디 건방지게 여자가 큰 소리를 내냐? 너는 네 아버지가 우스워 보여? 하며 제게 큰 소리를 치셨어요. 그러면서 제게 바락바락 대들고 하는 게 누가 그 여자 딸 아니랄까봐 하는 짓이 볼수록 그 여자 닮아가는구나. 왜? 너도 이 남자랑 결혼하면 바람 피울 것 같아서 그러냐? 어디 건방지게 주제도 모르고 하며 제게 또 어머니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하셨죠. 저는 아버지께 바람은 아버지가 피우시고 왜 아버지가 피해자인 척 그렇게 말씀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깜짝 놀라면서 뭐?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내가 바람 피웠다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넌 네 애비를 그런 식으로 본 거냐? 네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년이 감히 하며 화를 내셨죠. 그래도 화가 안 풀리셨는지 저에게 지금 당장 짐 싸서 나가라고 키워준 은혜도 모르고 자기 부모를 그렇게 욕보이는 그런 자식 둔 적 없다면서 저를 내쫓았습니다.
저는 하루아침에 내쫓겨서 밖으로 나오게 되었죠. 근데 그날 마음이 엄청 홀가분했어요. 원래는 아버지가 무서워서 쳐다보지도 못했었는데 오늘은 아버지를 보고 내 속에 있던 말들을 했구나 하고 마음이 이상하게 정말 개운했습니다. 그렇게 집을 나와 한 달 정도 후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습니다. 전화를 받으니 전화를 걸은 건 바로 친어머니셨어요. 저는 전화를 받고는 제 번호는 어떻게 알고 연락하신 거죠? 하니 친어머니는 제게 아버지에게 연락이 왔었다고, 얘가 본인이랑 싸우고 집을 나갔는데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 했다더군요. 그리고 본인이 바람폈었단 사실을 알고 있는데 네가 말한 거냐고 하면서 전화가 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 어머니께 죄송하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였냐, 아버지가 그러고 말았냐, 괜찮으시냐 물으니 어머니가 웃으시면서 같이 밥을 먹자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약속을 잡고 어머니 집에서 처음으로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눈물이 왜 그리 흐르는지, 이런 게 진짜 집밥이고 진짜 엄마의 마음이구나. 난 여태 부족함 없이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나는 사랑이 부족한 사람이었구나. 나도 사랑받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하염없이 우는 절 보시던 어머니는 절 안아주시면서 제게 시아야, 이제 엄마랑 같이 살래? 엄마가 이제껏 못해준 거 시아한테 전부 해주고 싶어서 그래. 갑자기 너무 부담스러운가? 시아가 생각해보고 엄마한테 전화 줄래? 하셨고 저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찾아뵈러 갔어요. 아버지는 저를 보고도 아는 체도 하지 않고 서재에 들어가셨고 새어머니는 저를 보고 왔니? 하시고는 주방으로 가셨죠. 저는 서재로 가서 아버지께 오늘부터 저는 나가서 자유롭게 살겠습니다. 그동안 키워주신 건 감사해요. 항상 감사하며 살게요. 그러니 아버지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라고 말을 하고 돌아서는데 아버지가 누구 마음대로 그걸 정한 거냐? 네 인생은 너만의 인생이 아니야. 우리 가족 모두의 인생이지. 네가 여기서 나가면 잘 살 것 같으냐? 착각하지 마라. 네가 여태까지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던 것은 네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널 그렇게 만들어서 그런 거니까. 하시며 저를 아버지 방식대로 붙잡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그렇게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휘둘리고 싶지 않았죠.
네, 아버지, 알아요. 근데도 전 나갈 거예요. 원래 인생이라는 게 다 남이 정해주는 삶인 줄 알고 그렇게 컸는데 이제는 제가 정하면서 살고 싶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지금까지 아버지 뜻대로 그렇게 사셨으니까 아버지도 이제는 전부 아버지 뜻대로 하실 수 없다는 것을 아셔야죠. 제가 집을 나가는 건 아버지의 잘못도 있어요. 아버지가 되게 멋진 분인 줄 알았는데 자기 여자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이렇게 살림을 차리고 자식한테 항상 떳떳하다고 말하시던 아버지를 이제는 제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머니와 같이 살고 싶어요. 여러 이유가 있어요. 아직도 제 마음이 복잡하지만 지금 제 마음은 그냥 어머니와 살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그러니 놓아주세요. 제가 없는 게 아버지 삶에 더 좋을 거예요. 하고 그 길로 저는 아버지 집에서 나와 어머니와 단 둘이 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제게 애정 표현을 해주시고 정말 따뜻한 밥도 항상 해주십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너무 늦게 알아서 억울한 것도 크고 왜 아버지는 바람을 피워서 모두를 힘들게 했던 건지 원망도 했지만 어머니의 말을 듣고 아버지를 미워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처음 아버지를 만났을 때 얼마나 착하고 순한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저에 대한 마음이 얼마나 컸는지 말씀해 주셨거든요. 어머니에게 아버지 안 미우세요? 라고 물으니 엄마는 제게 밉지, 미운데 그래도 네가 여기 오는 걸 허락해 줬잖아. 너희 할머니 할아버지 알면 진짜 난리칠 양반들인데 아직까지 잠잠한 걸 보면 아빠가 막아주고 있는 거야. 라고 했죠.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버지가요? 아버지를 잘 모르시나 본데 그럴 일 없어요, 진짜. 라고 했더니 웃으면서 제게 아니야. 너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떤 분들인데 네가 집 나온 거 알고 네가 나랑 산다는 거 알면 너 데리고 가려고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는 양반들인데 잠잠한 거 보면 네 아빠가 마지막엔 제대로 된 아빠 역할을 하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 하시고는 어머니는 같이 쇼핑을 가자고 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매일 평범한 일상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생각은 하나도 나지 않을 만큼 매일 행복하게 지내다 어느 날 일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문득 아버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양갱을 사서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아버지는 할아버지 할머니께 큰 소리를 치시고 계시더군요. 살면서 처음 봤죠. 아버지는 항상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에 토 한 번 달지 않고 사셨거든요. 처음 보는 아버지 모습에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우두커니 서서 지켜보기만 했어요. 자세히 들리진 않았지만 엄마의 말대로 아버지는 저랑 엄마를 아버지의 방식대로 지켜주고 계셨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걔한테 드린 돈이 얼만데 지금 걔를 그 여자한테 뺏겨? 어딨냐니까? 넌 네 딸이니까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네가 말만 하면 네 눈앞에 데려와 주겠다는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니? 엄마 아빠가 해결해 준다니까 하셨어요. 아버지는 뭘 해결해 주실 건데요? 예? 애는 좀 놔두세요. 걔는 최소한 나처럼은 살지 말아야지. 나는 원래 그런 놈이니까 괜찮은데 애는 자유롭게 살게 그냥 가만히 좀 두시라고요. 만약 애 엄마 찾아가서 다시 애를 데리고 오는 날엔 저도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을 겁니다. 아셨어요? 라며 소리치셨어요. 처음 보는 아버지의 단호한 모습에